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생란 TV. 오늘은 자, 이게 걸작 하나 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아, 무엇으로 보이시나요? 어, 서반입니다. 백서반인데, 야, 이게 자연 상태에서 이런 것들이 아직도 자생을 하고 있다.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어, 근데 자연 상태에서는 에, 그 뒤쪽을 보시면은 어, 지금 뒤쪽이 많이 무너지고 두 입장이 남았는데요. 어, 조금만 에, 표가 있습니다. 어, 점을 찍었다고 그럴까요? 뭐 이렇게 어, 서반기가 쭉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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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그렇다가 이렇게 제대로 빵 하니 터졌습니다. 근데 이것은 에, 분촉한 것이고요. 어, 원래 어, 모촉이 여기 위에 또 있습니다. 이것도 같죠? 어, 뒤에 촉이 에, 산채 촉이고 뒤에 철사로 묶은 것이, 그리고 앞에 지금 세 촉이 한꺼번에 나오고 있죠. 어, 이것이 에, 이제 내려와서 어, 산채 한 대에서 이제 받은 촉이죠. 야, 이렇게 에, 훌륭한 백서반. 어, 이거 어떤 등록품도 이렇게 화려하고 수려한 것들이 있었을까 할 정도로 정말로 대단한 에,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무명품 백서반. 자, 정말로 에, 관상가치가 아주 뛰어나고, 이제 이것이 어, 뒤쪽이 이제 산채 쪽이 다 소멸이 되고 새로 어, 이렇게 이제 앞쪽처럼 화분을 꽉 채운다면은 어떤 에, 엽의 전시회에 내놔도 큰 상을 에, 받는 것이 이상하지 에, 않을 만큼 어, 이렇게 에, 정말로 뛰어난 에, 그러한 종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 이 함평에서 어, 이렇게 이제 채취가 됐다, 어, 이렇게 얘기를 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어, 이 소장자를 찾아와서 에, 한 촉을, 한 촉은 촉수로는 한 촉 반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을 이제 에, 상단가에 <laughs> 에, 분양을 받았습니다. 한번 쭉 한번 볼까요?
얼마나 어, 좋습니까? 자, 한 바퀴 쭉 돌려보겠습니다. 네, 참 기부서부터 어, 이렇게 중간에 무늬가 들어야만 에, 건강합니다. 끝에 들으면은 잘 타요. 어, 여기서도 원체 에, 이 백서반이 제대로 들었기 때문에 강한 빛을 주면은 타지 않을까 이렇게 에, 걱정도 됩니다. 또 어, 이 서반이 어려운 것이 너무 강한 빛을 주면은 타고, 어, 또 그렇다고 빛을 피해서 음지에 두면은 에, 서반이 잘 나타나지 않는 어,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에, 배양이 쉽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유전성에 따라서 어, 그냥 두어도 잘 발현이 되는지 하는 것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바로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좀 배양을 해봐야 어, 이것의 성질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한 고가에 다른 데로 팔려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와, 정말 멋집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종자를 번식을 시키면은 어, 이 명명을 해도 정말로 어느 종자에 뒤지 않을 만큼 화려하고 수려한 그러한 자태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종자의 명명을 기다려가면서 오늘 여러분들은 백서반 함께 감상하고 계십니다. 어, 요것은 다른 분한테 이렇게 가는 그런 종자고, 요것은 저한테 <laughs> 오는 그러한 종자입니다. 어, 나중에라도 어, 이것이 이제 내년에 또 새로 촉을 받아서 변화가 생기면은 에, 여러분들에게 에, 보고를 다시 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에, 좋은 명명품의 탄생이라고 해도 어, 전혀 에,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백서반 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을 해 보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여러분들 눈 호강하셨나요? 어, 호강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백서반 종자 어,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